우리가 사는 지구는 태양계에 속해 있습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여덟 개의 행성과 수많은 소천체들이 태양 주위를 돌고 있죠. 그리고 이 태양계는 은하라는 거대한 집합체의 변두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태양계를 품은 은하는 약 사천억 개의 별들을 담고 있습니다. 우주에는 이런 은하들이 약 이조 개가 넘게 존재할 정도로 광대한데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으로 본 거대 우주의 모습을 초고화질로 보려고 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영상 우측 상단의 톱니바퀴 모양 버튼을 누르고 화질을 누르고 고급으로 들어가서 이천백육십 피를 누르면 포케이 초고화질로 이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피씨로 영상을 보신다면 영상 우측 하단의 톱니바퀴 모양 버튼을 누르고 화질을 누르고 이천백육십 피를 누르면 됩니다. 지구로부터 약 칠천육백만 광년 떨어진 막대 나선 은하 엔지씨 이오육육입니다. 막대 나선 은하란 은하의 중심부에 길게 뻗은 막대 모양의 구조가 있는 나선 은하의 한 종류입니다. 이 막대 구조는 주로 별과 가스와 먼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태양계가 속한 은하도 역시 막대 나선 은하에 해당합니다. 이 엔지씨 이오육육 은하는 은하의 중심을 가로지르는 뚜렷한 막대와 그 양끝에서 뻗어나가는 나선팔 구조가 마치 눈의 형태를 연상시켜서 우주의 눈, Cosmic Eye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이 눈동자처럼 보이는 은하 안에 태양과 같은 별이 수천억 개가 들어있다는 걸 생각한다면 얼마나 거대한 건지 상상이 안 되시죠? 하지만 아직 놀라워하기에는 너무 이릅니다. 지구로부터 약 사십오억 광년 떨어진 맥스 제이 일사이삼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은하단입니다. 은하단이란 수백 개에서 수천 개의 은하들이 중력에 의해 서로 묶여있는 거대한 구조를 말하는데요. 수천 개나 되는 각각의 은하들은 저마다 수천억 개의 태양과 같은 별들을 담고 있죠. 네, 이 작은 점 하나에 태양 같은 별들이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 개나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 태양계가 속한 우리 은하를 봐도 태양처럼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들이 약 사천억 개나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거대한 은하들이 수천 개가 모여 형성된 은하단은 엄청난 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아주 무거워서 중력이 큰 물체는 그 주변 시공간을 왜곡시킨다고 합니다. 마치 천 위에 공을 올려놓았을 때 푹 꺼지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왜곡된 시공간 때문에 빛은 직진하지 못하고 휘어지게 됩니다.
이 맥스 제이 일사이삼 은하단도 아주 강력한 중력을 가지고 있어서 시공간을 왜곡시켜 저 뒤에 멀리 있는 천체들의 모습이 마치 렌즈를 통과한 모습처럼 왜곡되어 보입니다. 이런 현상을 중력 렌즈 현상이라고 하죠. 이러한 중력 렌즈 현상은 멀리 있는 천체에서 오는 빛을 증폭시켜서 기존 망원경으로는 볼 수 없는 아주 아주 먼 은하들을 보다 자세히 볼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볼 것은 이 맥스 제이 일사이삼 은하단이 아니고 중력 렌즈 현상으로 인해 돋보기 보듯이 확대된 Firefly Sparkle Galaxy라는 이름의 은하입니다. 중력 렌즈 현상 때문에 길게 늘려지고 확대되면서 마치 불꽃처럼 보여 이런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빅뱅 우주론에 따르면 우주가 약 백삼십팔억 년 전 한 점에서 시작해 급격하게 팽창하면서 현재의 우주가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 이론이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아직까지는 우주 탄생을 설명하는 이론 중에 가장 주류 이론입니다. Firefly Sparkle Galaxy라는 이 은하는 지구로부터 무지막지하게 멀리 떨어져 있어서 이 은하에서 출발한 빛이 우리 눈에 도달하기까지 백이십억 년이 넘도록 시간이 흘렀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 관측된 이 은하는 아주 먼 옛날의 모습이라는 것인데요. 우주가 빅뱅으로 시작된 지 약 육억 년이 지난 후의 모습으로 계산되었습니다. 우주 나이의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시점에 우주 초기의 은하라고 할 수 있죠. 아직 신생아 시기인 이런 은하는 거리만 멀 뿐 아니라 크기도 작아서 선명하게 관측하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중력 렌즈 효과를 받으면 은하의 모습이 확대되고 늘어져서 세부 모습을 관측할 수 있습니다. 이 은하가 중력 렌즈 효과로 인해 일그러져 보이지 않았다면 실제로는 이런 모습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치 길쭉한 빗방울처럼 보이죠. 은하의 위쪽에는 두 개의 성단이 있고 아래쪽에는 여덟 개의 성단이 있습니다. 각각의 성단은 수많은 별들이 중력에 의해 모여있는 별들의 집단입니다. 중력 렌즈 효과가 없었다면 우주 초기의 머나먼 은하를 이렇게 내부 성단들까지 자세히 관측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 은하는 이제 막 형성되는 시기라 예상되는 형태가 이런 불규칙한 모습입니다. 이 은하의 질량은 우리 은하가 형성 초기에 가졌을 질량과 비슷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개 성숙된 은하는 중앙에 팽대부가 있는 납작한 원반 모양을 가지는데 이 은하는 아직 신생아라서 그렇지 않은 것으로 보였죠.
근처에 동반 은하들도 보이는데요. 빨간 점처럼 보이는 은하는 불과 육천오백 광년 거리로 아주 가까이 있었고, 희미하게 보이는 이 은하는 사만 이천 광년 정도 떨어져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파이어플라이 스파클 은하가 완전히 성숙되면 약 십만 광년 정도 크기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 두 개의 동반 은하는 파이어플라이 스파클 은하와 병합되면서 나중에 하나의 은하가 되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구로부터 약 백억 광년 넘게 떨어진 곳에 존재하는 거대한 은하단입니다. 이곳에서 출발한 빛이 우리 눈에 도달하기까지 백억 년이 넘게 걸린 것이죠. 촬영본에서 회절 스파이크가 보이는 것들은 은하단보다 훨씬 더 가까운 곳에 있는 별들이고, 이렇게 크게 보이는 천체들은 전혀 다른 공간에 존재하는 별개의 은하들입니다. 나머지 수많은 작은 천체들이 바로 백억 광년 넘게 떨어진 은하단에 존재하는 수많은 은하들이죠. 이 은하단은 백 개가 넘는 은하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은하들이 중력으로 서로 연결되어 마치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모습을 하고 있어서 spiderweb protocluster라고 합니다. Protocluster란 우주의 초기 단계에서 형성된 초기 상태의 어린 은하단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이 거대한 구조는 약 백삼십억 년 전, 즉 빅뱅이 일어난 직후 불과 몇억 년이 지난 시기에 형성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초기 우주에서 형성된 은하들의 거대한 집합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걸 관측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초기 우주의 은하들이 어떤 환경에서 성장되었는지 알 수 있고, 우주의 형성에 대한 이론을 실물을 통해 검증할 수 있는 것이죠. 말 그대로 이 은하단은 우주의 어린 시절 포토앨범 같은 것입니다. 이 은하단에는 상대적으로 먼지가 적은 편이었는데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면 이곳에서는 은하들이 충돌하며 합쳐지는 과정이 별로 없었다는 것입니다. 은하들이 병합하게 되면 은하 내의 가스와 먼지가 상호작용하면서 가스와 먼지가 한쪽으로 쏠리고 밀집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 과정에서 은하 내의 가스와 먼지 구름이 압축되면서 밀도가 높아져 새로운 별들이 많이 형성됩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더 큰 은하로 성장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은하단에는 이러한 은하 병합 과정에서 발생하는 먼지가 잘 보이지 않았고, 즉 이곳에서 새로운 별이 형성되고 성장하는 과정은 은하들이 충돌하며 합쳐지는 과정으로 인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더 연구해봐야 할 문제지만 어쩌면 기존 별 형성 이론을 다시 검토해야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 촬영본은 우주의 거대한 단위인 은하단이 어떤 식으로 건설되는지 볼 수 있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주플리즈 채널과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해주세요.